순철 역할을 맡은 배우가 복수심에 붙어서 상대의 목을 막 조르는
일 끝내고 가면서 전화할게.
고생 진짜 많이 하는 귀신 중에 한 분이세요.
긴장도 많이 하시고.
다행이에요.
아하, 의미 있는 사연이네.
제가 정말 겪었던 그런 무서운 일들을 심야괴담회를 통해서 말씀드릴 수 있게 되어서 좀 신기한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아, 실제로 사연 보내주셨구나.
댕로홀이라는 곳에서 연극을 했거든요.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난 다음에 사실 그 공연장 가기가 굉장히 무서웠었어요.
자, 지금부터 영경 씨를 대신해서 제가 이야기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댕로홀이라는 대학로 소극장에서 작품을 하면서 겪은 일이에요. 그날은요, 배우들 중에 제가 제일 먼저 극장에 도착한 날이었습니다. 출근하자마자 조명 스위치부터 찾아 눌렀어요.
아, 또 나갔네.
한참을 기다려도 불이 안 켜지는 거예요. 저희 극장이 오래돼서 종종 이 조명이 말썽이거든요. 일단 입구에 놓인 손전등을 들고 극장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아, 전구 좀 바꾸자니까.
손전등을 비추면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데 뭔가 물컹한 게 밟혔어요. 잘린 사람 팔을 밟고 서 있더라고요. 그때
안녕?
극장 가득 여자 목소리가 퍼지기 시작했어요. 고개를 들어보니까 당장 극장 밖으로 뛰쳐나가려는데
야, 어디 가냐?
야, 쟤는 100번 놀리면 100번 놀란다니까.
제가 본 건 귀신이 아니라 동료 배우들이었어요.
야, 영기야. 혼자 왔니?
배우들은 만날 때마다 이런 장난을 치곤 했는데요. 그도 그럴 게 저희 극장이 공포극 전용 극장이거든요.
오, 초록불에 빨간 불. 와, 저 뒤 사진 봐.
오, 진짜 무섭다.
야, 근데 어둠 속에서 이런 거 보면 좀 섬뜩하겠다.
예, 이거 너무 무서운데요?
관객들이 입장하는 입구 그리고 통로, 극장 안까지 굉장히 공포스럽게 꾸며 놓았거든요. 잘린 팔 같은 소품, 가발, 뭐 귀신 사진들이 굉장히 많이 놓아져 있고요. 좀 들어가자마자 한기가 느껴지는 <laughs> 그런 공연장은 흔치가 않죠.
자, 저희 작품은요.
네.
공포 스릴러극 그리고 배우 3명이 출연하는 3인극이었습니다. 저는 은행원 역할, 영희 역할이었고요.
남자 배우들은 은행 털이범 순철 그리고 희태 역을 맡았죠. 워낙 그 소규모 작품이다 보니까 공연 전에 극장 청소, 뭐 소품 관리는 배우 셋이서 나눠서 했어요. 무대 곳곳을 이렇게 쓸면서 대사 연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뭘 꿈에서 귀신 봤다고 호들갑이에요. 희태 씨도 은근히 겁 많네요.
겁이 많기는.
희태 역할을 맡은 오빠가 객석에 앉아 있더라고요. 저는 다른 대사를 쳤고
원래 직업이 뭐예요?
아, 그런 걸 왜 물어.
오빠는 똑같이 또 받아줬어요.
그냥요. 궁금해서요.
그렇게 대사를 주고받으면서 무대 바로 뒤 분장실에 들어가는데 방금 전까지 객석에 있던 오빠가 분장실에 앉아 있는 거예요.
왜 여기 있어?
뭐라고?
왜 여기 있냐고. 방금까지 객석에서 나랑 대사 쳤잖아.
대사? 뭔 소리야? 나 여기서 게임하고 있었는데.
제가 분명히 객석에 있는 오빠를 봤거든요. 심지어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대사를 주고받았단 말이죠.
대사하고 심지어.
오빠는 귀신이랑 대사 연습했냐면서 저를 놀리기 시작했어요. 심지어 제가 본 귀신에 별명까지 붙였습니다.
뭐라고?
댕로홀에 사는 귀신 댕댕이라고요.
댕댕이.
영경 씨와 같은 무대에 선 동료들은 이렇게 영경 씨를 놀렸지만요. 댕로홀에 이 댕댕이를 본 배우는 또 있었습니다. 영경 씨와 같은 배역, 영희 역할을 맡은 배우 김태린 씨인데요.
항상 오빠들이랑 같이 있다가 이제 청소하자 이제 시작하면 그때서부터 이제 청소하면서 몸 풀고 이제 입 풀고 이렇게 시작을 해요.
태린 씨가 청소를 하면서 대사 연습을 할 때였어요.
희태 씨가 왜 쓸모없는 사람이에요?
나라고 안 했는데.
무대 뒤 분장실에 있던 동료가 대사를 쳐준 거죠.
희태 씨 쓸모없지 않아요.
대사를 주고받는 목소리가 상대 배우의 목소리가 아니었던 거예요. 태린 씨와 영경 씨는 댕로홀의 같은 귀신, 대사 연습을 따라하는 귀신을 본 거였죠. 그런데 이 귀신을 본 이후부터 점점 더 오싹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답니다. 다시 영경 씨가 댕로홀에서 겪은 일을 전해드릴게요.
더욱더 오싹하고 즐거운 공연을
저희 연극이 공포 연극이잖아요. 그 사이사이에 관객을 놀라게 하는 씬이 많았습니다.
오! 암전이.
뭐 하는 거야?
와, 분위기 너무 이상해.
어허.
아, 놀래. 아우, 정말.
지금처럼 극장 불을 다 끄고 시끄럽게 소리를 내서 깜짝 놀라게 하기도 했어요. 방울 소리는 제가 내야 했는데요. 불이 꺼지면 관객석 한가운데로 뛰어가서 방울을 마구 흔들다가요. 불이 켜지기 전에 얼른 사라져야 하는 거죠. 그날도 불이 꺼지자마자 방울을 챙겨서 객석 한가운데로 갔습니다. 이제 방울을 흔들려는데 방울이 사라진 거예요. 바닥에 떨어뜨렸나? 당황하고 있던 그때 공연장 가득 방울 소리가 커지기 시작했어요.
누가 흔드는 거네? 오.
제 손에는 방울이 없는데.
그치, 내가 안 하는데.
방울 소리는 바로 제 옆에서 나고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천천히 소리가 나는 쪽을 돌아봤는데 웬 여자가 제가 잊어버린 방울을 든 채 서 있는 거예요.
이게 공연 중이잖아.
그때 갑자기 극장이 환해졌습니다. 암전이 끝나기 전에 나갔어야 했는데
맞아.
서 있는 거야.
불이 켜져 버린 거예요.
아이고, 이거 엔진에.
제 옆에 있던 여자는 사라졌고 바닥에 방울만 남아 있었어요. 지금 내가 날 따라하는 귀신을 본 건가? 너무 무섭고 혼란스러웠지만 아직 공연 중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해야 돼, 해야 돼.
마음을 추스려 했습니다.
싸게 샀어. 맞아, 맞아. 세트였어, 세트.
제가 대기하는 곳은 소대, 무대 뒤에 만든 아주 좁고 긴 통로인데요. 소대에 서서 제 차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저기 소대 끝에 다른 배우가 서 있는 게 보이는 거예요. 까만 맷방 바지에 흰 운동화. 순철 역할을 맡은 동료 배우였죠. 그때
살인 사건이 있었거든. 귀신이 나온다는 소문이 돌아서.
무대에서 순철의 대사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생각해보니까 지금 씬에서 빠지는 배우는 저 하나거든요. 그럼 지금 내 눈앞에 있는 저 사람은? 주춤 물러서려는 그때 갑자기 제 목을 조르기 시작했어요.
왜 그랬냐고.
제가 또 귀신을 본 거예요.
연속으로?
이번에는 순철 역할의 배우와 같은 분장을 하고 나타난 거죠. 그때 무대가 보이는 거예요. 순철 역할을 맡은 배우가 복수심에 붙어서 상대의 목을 막 조르는 상황이었어요.
어디가?
근데 그 무대에서는 순철이 희태의 목을 조르고 있는 장면이었고 왜 그랬어, 왜 그랬어, 왜 그랬어 소리치고 있는 장면이었어요. 답답하고 하지만 그 장면을 본 거는 확실히 기억하거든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이 몸이 정말 굳는다는 게 뭔지 너무 깨달았었어요. 저는 눈물 난다. 어우, 진짜 그때 너무 무서워서.
그때 깨달았습니다. 제 앞에 나타난 이 귀신은 공연 내내 배우들을 따라하고 있는 거였어요. 연극은 8년째 매일 상영 중이고요.
그래요?
댕로홀에는 어제도 오늘도 배우를 따라하는 귀신이 살고 있습니다. 혹시 댕로홀 가본 적 있으신가요? 당신이 본 배우는 누구였을까요?
난 영희라고 해요.